따라오셈.
어.
데드레 아 데, 데 뭐래 뭐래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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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피 도주의 고수로서 오랜만에 아주 오랜만에 하군.
진짜?
응.
너 거짓말이기만 해봐.
내 실력이 녹슬었을 수도. 아 뭐야 이거 무슨 용암 공, 공장이야?
몰라. 야, 나, 야, 나가자, 나가자.
따라오셈. 아, 뭔가 무서워. 아 근데 왜 이렇게 렉스봇들이 없지?
너 어딨어? 뭐야, 너 죽었는데?
아, 형 어딨어?
나,
여기다 여기다 여기다. 형 멈춰 멈춰. 나 여기 나 여기 여기.
오케이, 가자. 아, 렉 걸려.
아니 용암에 들어가면 되나? 일로 여기 여기 여기. 형 속도 멈춰. 형 올 수 있겠어?
어, 뭐야?
있어? 잠깐만 나 형아 해줘야겠다.
잠깐만, 나 여기까지 왔는데?
형, 어 뭐야? 생존자! 형, 형 생존자 맞지 형도?
<laughs> 어, 그러게.
우리 아무것도 안 했는데. 형 어딨어?
출구.
어딨어?
나 지금 여기.
어 같이 같이 가자. 형 어딨어?
너야말로 어딨어?
나 메뉴 나 메뉴 누를게. 형 메뉴 눌러 메뉴. 우리 매점 보고 가자.
메뉴, 메뉴?
어차피 만나 만날 김에 나중에.
메뉴.
나 상점에 가가지고 장비.
상점 들어가가지고.
어 레이더 한 개 사야겠다. 위키 패널도 두 개 산 다음에
엄마 발냄새 난다. 올리라.
속도 패드. 나 가자 이제 가자. 게 가자. 게임 참여 가자. 가자 가자. 시라이 어딨어?
나 여기. 어딨어?
일단 가다 가는 중간에 만나자. 응. 만날 수 있다면. 어차피 좀 어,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!
아 따라와. 응. 형 여기서 어려운 거야 그리고 what the what the hell?
아이, 씨발.
안돼. 아 저 꼬마 저 안으로 빠지자. 저 양양이 뭐야? 그냥 빠져 그냥 빠져봐 여기.
싫어.
같이 빠져보자. 하나 둘 셋 가자.
둘, 셋. 응?
응.
한 번만 지나갔어. 맞아, 꼬마 저기 꼈다, 꼈다, 꼈다. 저기, 저기 꼈다, 형. 저기, 저, 저기 꼬마 꼈어. 형, 이거 봐봐, 형.
꼈다! 냥냥아, 잘, 잘 가.
냥냥아.
<laughs>
형, 진짜 고양이가 쫓아. 이 고양이 뭐야, 이거?
나 지금 거의 죽을 것 같아. 너 죽었어? 죽었어.
응, 그, 나 구경해야지. 아, 이 사람 죽었다. 팀 해피.
원래 그거 잘 안 죽어.
이거 누구야?
야, 나, 야, 게임 모드?
아, 이거 하자, 이거.
뭐?
조그만 캐릭터.
야, 언제 끝나냐? 구경이나 하자. 춤추냐? 이 새끼 뭐야?
나 죽었어. 이거 에바잖아.
인정, 인정.
이거, 이거, 법인 가자, 법인. 일단, 일단은, 이거 치운 다음에, 일단, 스폰, 스폰에 스폰.
게임 참여했어.
스폰에, 어, 여기다, 여기다. 어, 안녕.
안녕, 뭐야, 또, 또인데?
우리 이거 연습하자, 이거 연습하자, 이거, 이거, 점프 이거 연습하자. 맨 들어와. 자, 점프! 점핑! 샷! 돈 다음에,
나 이렇게 됐나봐.
점핑! 형, 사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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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다리. 빨리 와. 어, 네, 어. 아이, 좋지.
진짜 좋아 보이는데?
응.
멕시코의 깊은 정글에 숨겨진 엘에이씨오 회사의 작전기지.
응.
뜬, 어!
콜라와, 어? 라운드 중 콜라와 같은 소모품을 무한대로 사용할, 응?
어, hi?
나 이거 하얀색 나 맞, 나 하얀색 나 보이, 어, 어딨어, 형? 형, 어딨어? 어, 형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보인다, 보인다. 형, 같이 가.
그거 나 아닌데?
어, 저기, 저기. 형, 거기 있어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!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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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 따라와, 따라와, 따라와. 나 흰색, 흰색 몸 따라와, 흰색 몸.
알아.
흰색, 흰색 따라와, 흰색, 흰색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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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따라오셈. 여기 휴식 시간이야. 여기 문 열어. 아, 뭐야, 문 열어. 문 열어.
야, 저거 뭐냐, 저거?
문 열어, 여기 문 열어. 형, 들어와. 문 닫아.
어? 벌써 처치됐네, 누가?
이거 문 열 준비해야 돼. 형, 저쪽 문 열 준비해.
응.
와. 형, 나 좀 봐봐.
왜?
먹기만 해먹어.
Turn myself into a pickle, Morty.
살려줘!
Boom!
나 큰일 났어.
Big reveal. I'm a pickle. What do you think about that?
어, 어떤 사람 살려줘.
Pickle Red!
갈게.
살려줘.
내가 나중에 갈게.
Big reveal. I'm a
조금만 기다려, 거기서. 이 사람아, 빨리 살려.
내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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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티, 티티, 티티.
Big reveal.
살려줘.
No, I don't want to
눌러, 이거. 운전 중 눌러, 이거 눌러. 눌러, 어.
Turn myself into a pickle, Morty.
그래, 달려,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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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I'm Pickle Rick.
아!
안 돼!
아, 저거 이 녀석 뭐야!
Boom!
아, 신나게 못 죽었어.
죽을 뻔.
잠깐 어디 문 있던 곳으로 가볼 수 있어. Next boss.
아!
Boom! Big reveal. I'm a pickle. What do you think about that? Turn myself into a pickle, Morty.
어, 형, 가까이서 죽었구나.
Boom! Big reveal.
아이, 아!
I'm a pickle. What do you think about that? Turn myself into a pickle, Morty. Boom!
죽었어?
Big reveal. I'm a pickle. What do you think about that?
아, 나 거의 죽는다. 나 거의 죽는다.
Turn myself into a pickle, Morty.
나 죽는다고.
Boom! Big reveal. I'm a pickle. What do you think about that? Turn myself into a pickle, Morty.
나 진짜 거의 죽는다고.
Boom! Big reveal.
나 진짜 죽는다. 안 돼. 안 돼.
Boom! Big reveal. I'm a pickle. What do you think about that? Turn myself into a pickle, Morty.
안 돼.
Boom! Big reveal.
누가 좀 살려주세요.
I'm a pickle. What do you think about that? Turn myself into a pickle, Morty. Boom! Big reveal. I'm a pickle. What do you think about that?
안 돼.
Turn myself into a pickle, Morty.
해주세요. 해주세요.
Boom!
안 돼.
안 돼!
Big reveal. I'm a pickle.
나 죽었어.
What do you think about that? Turn myself into a pickle, Morty.
망할.
Boom! Big reveal. I'm a pickle.
나 형아만 지켜봐야겠다.
아, 저, 언제?
What do you think about that? Turn myself into a pickle, Morty.
아! 나 죽었어.
아, 아, 형, 내 방송 구경하고 있어.
What do you think about that? Turn myself
아, 또 죽, 이렇게 죽다니.
나 죽었어. 짜증나.
처참하다.
뭐야? <laughs> 뭐야? 이게 뭐야?
Turn myself into a pickle, Morty! Boom!
피클.
Big reveal!
나다!
I'm a pickle.
얘 방금 나, 나 보였어.
What do you think about that? Turn myself into a pickle, Morty!
시체? 레이더.
어, 이 사람!
I'm Pickle Rick!
야, 이 사람 나갔나봐.
일단은 레이더를 들고.
Sixteen times the Turn myself into a pickle, Morty! Sixteen. Ah! Ah! Ah!
난 죽었어.
죽었어. 아니, 씨. 피클 때문에 죽었어, 피클.
<laughs> 나 소환해. 난 레이더 들고 있어, 이번엔. 형 어딨어? 소환해. 형 어디서 소환했어?
여기, 여기.
어디 어디?
엘리시움 연구소 안에.
오케이, 간다. 엘리시움 연구소 오케이. 네, 전속력으로 달려간다.
어, 빨리 와줘.
뭐야, 처음부터. 뭐 어디야?
몰라. 빨리 와.
계속 레이더 보면서 갈게.
왜 안 해?
어, 그, 엘리시움, 어, 나 왔어, 엘리시움 안에.
아이고, 미안해.
근처에 지금.
컴퓨터실, 컴퓨터실.
와!
<laughs>
아, 나 레이더 보다가 죽었어. 어떤 도기가. 아, 저 도기 뭔데?
저 개. 너 어딨어?
어, 나 보임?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니?
나 그 근처에, 트럭 근처.
어, 여기 있다.
아, 살려줘. 나 살려줘. 응. 감사.
됐다.
나 따라와. 나 지금 레이더 들고 있거든, 레이더.
응.
우리 저기 집 꼭대기까지 올라가자. 올라, 올라갈 수 있나?
어, 뭐야, 또 누가 죽었, 처지됐는데.
따라오고 있지?
어.
응. 간다, 간다. 유탄, 유탄, 유탄.
아! 살려줘!
응, 갈게.
으!
하나 먹어. 니가 죽었어, 니가 죽었어.
살려줘! 여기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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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였어! 나 빵! 아!
어딨어?
나! 아니! <laughs> 어떻게 나를 몰라!
내다, 내다, 내다. 난 먹어! 아, 뭐야.
나 아까 지나쳤, 아, 나 왜 죽어? <laughs> 나 왜 죽어? 어!
또 한 명 죽었어.
형, 이거, 이거 얼마 남았어? 형, 빨리 살려줄 거야.
살려주세요. 죽을 것 같아.
내 빨리 갈게, 내 빨리 갈게. 내 빨리 갈게, 조금만 기다려.
저 개새끼.
아니! 나 왜 버리고 가?
아, 살려주세요.
안 돼! 형! 안 돼! 형 죽는다! 안 돼! 형 가지 마! 가지 마! 안 돼! 안 돼! 오케이! 형, 난 날 자세히 관찰하도록. 누가 help래. 날 자세히 관찰해줘. 날 관찰해줘.
됐다.
뭐야, 이 사람!
너 지금 독, 너 잠, 잠깐만, 나 지금 고개 들고 있는데 거기 그랬어.
이 사람! <laughs> 아, 내 거 이겼어. 어, 이 사람 살린 다음에.
빨리 살려.
살려줘, 살려. 오케이, 됐다. 레이더 바로 준 다음에. What the fuck.
야, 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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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이, 독이.
오이. 자, 여기서 올라갈 수 있나? 점핑! 오케이! 이게 되네? 이게 되네. 봤어?
어.
아, 나중에 올라.
야, 내가 너, 너 주위 살펴볼게.
오케이, 감사. 여기 아닌데. 어? 나 생존자야.
나, 나 죽었,
형, 빨리, 빨리. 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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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출구. 이거 게임 착륙, 게임 착륙. 형, 왔어? 나 보임?
왔어.
나 보여?
아, 뭐야.
가자, 따라와. 어, 거기 올라가 있자, 빨리. 점프, 점프하면서 따라와. 따라오고 있어?
어, 잘 따라오고 있어.
여기서, 여기 바짝 붙어, 여기. 점프하면서 그 손잡이 버튼. 뭐야, 뭐야, 어떻게 올라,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자. 음.
야, 나 방금 어떻게 올라갔지?
그니까. 뭐야. 텐션 나오면 점프 금지.
찌, 어?
응? 뭐 빠른 다음, 뭐?
좆됐는데?
난 계속 올라가 있어. 점프 패드 설치하자, 여기.
이야, 망했다!
잠깐, 나 점프 패드 설치할게. 됐어. 점프 패드가 설치했어. 형. 괜찮아. 나 왜 죽었어? 살려줘! 형 살려. 어, 형 살려준다.
나 죽었어!
좋았어. 업, 업었어. 좋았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빨리 살려줘.
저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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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이거, 밟아, 이거.
맞다. What the hell?
Back with another milk. Help! You already know I'm obsessed with it.
나 죽었어!
갈게.
빨리 와줘. 나 지금 거의 죽고 있어.
어딨어, 어디, 어디, 어디. 여기다, 여기다.
여기. 오! 죽지 마.
아, 왜 이래, 이거! 아, <laughs> 열받네.
<laughs>
아, 이거 뭐야, 이거. 이거 왜 이렇게 처참하지?
아니, 넥스트봇 겁나 빨라졌다. 너무.
얌얌얌.
아니, 아니, 개, 아니, 아니.
<laughs> 얌얌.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안 돼!
안 돼?
<laughs> 저게!
뭐야?
어,
안 돼. 나 죽었어.
어? 죽었어.
형, 나 보여?
아니, 안 보여.
이거, 이거, 사막버스. 응, 나 보임? 이거 치워.
음,
이거 치워, 이거. 나, 나 보여?
안 보여.
여기 앞에.
에, 보인다, 보인다. 삐움, 싸깔라까.
응?
싸깔라까. 삐움, 싸깔라까.
잠깐만. 아, 근데 이 나무 뭐야? 이, 이 나무 구경해보자. 나 구경해보고 싶었어. 나 레전 좀 봐라. 응, 네바다 주. 중심에 장착한 쓸모없는 도로. <laughs> 아, 여기 그, 그, 그거 아니야? 사막. 그 먼지 같은 여행. 이거 그거 아니야?
그러게? 나왔다. 너 어딨어?
나 여기, 나 여기 형 뒤에 여기.
어, 여기.
일단은 우리의 목표는 단 몇 가지가 있어. 우리의 목표는 일단 여기 올라가, 올라, 올라가야 돼. 올라와, 형, 여기. 저, 어, 잠깐만. 안 돼, 뭐야, 형. 잠깐만. 예, 일로 와, 일로 와, 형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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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 삼 분 동안 형 왔던 그 뭐.
어, 죽을 뻔했어. 삐용이 같은 애가. 아!
<laughs> 갈게. 난 간다. 아, 왜 이렇게 많아, 여기.
어, 어, 감사합니다.
나, 나 죽는다.
나는 내가 살려줄 거야. 죽으면.
쭉 살았다, 한 명. 나도 살려줄게, 나중에.
이봐. 이봐. 살려줘. 나 죽을 것 같아. 에... 아, 어! 둔둔둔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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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니, 한 명은 죽은.
이발. 쟤 한 명 죽었는데?
잠깐만, 나 안 되겠다. 나 이거 레이더 들고 다녀야겠다. 어, 뭐야! 살려줘!
잠만.
누구 온당. 감사합니다.
제가.
아, 누가 내 거기 갔어.
아니!
이거 한 번, 한 번은 생존 아닌가?
아이! 나 두고 가지 마. 나 두고 가지 마. 아, 나 두고 가지 마.
아, 내기 이상.
이제 한 번만 더 죽으면 죽어, 난.
나 여기 한번 죽었어. 난 아까 나 배지 받았어.
Hi.
나 아까 배지 받아서 도망치기라고.
나도, 나도.
오케이! 으아. 야! 나도, 나도 한 번 더 하면 사망이야.
너, 너 사망, 너 죽었어? 나 살았어. 나 지금 살았어.
나 원놀이.
나 살았어, 지금. 죽었어.
아닌데요?
<laughs> 원래 거짓말이란 이런 거야. 너 보인다. 빤스 보인다. <laughs>
아, 저 살려주세요.
저 거의 죽겠.
뭐야, 이거. 살려주세요!
야, 나 저거 보고 심령인 줄 알았어.
오, 오, 나이스! 나이스!
근데 왜 너, 널, 널 지게처럼 업고 다녀? <laughs> 지게. 야, 그리고 너, 너 머리 발로 찼는데?
가자, 가자, 가자. 나 한 번 더 죽으면 나 진짜 죽어. 아니, 한 번 더 쓰러지면, 맞다. 그 뭐지? 나, 나 일 분 뒤 휴식 시간인데? 오, 야. 나 생존자야. 나 생존자.
야, 나 미션, 미션 성공했다는데? 어딨어, 너?
형, 나 미끼 생성했어. 나 미끼. 미끼 생성했어. 뭐야, 해?
어.
내 미끼야.
좆, 좆됐다. 같이 가자.
아, 나 이제 나 시간 다 됐어. 바이.
뭐? 너 벌써 시간 다 됐어?
아, 나.
깨물어 웃으면 되는데.
무서워.
왜? 너 죽어. 바이.